아, 진짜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야, 우리 화장실 가자. 나 앞머리 엄청 말고 왔는데 다 풀렸어. 야, 전화한 게 있잖아.
응?
좀 짜증나는 거 같지 않냐?
무슨 일 있었어?
아니, 말도 싸가지 없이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 무슨 피해망상처럼 행동하는 것 같다니까.
아,
너 못 느꼈어?
나는 요즘 잘 못 느꼈어.
응. 그래, 뭐, 가자. 어디서 그러지?
그러게.
근데 너 이걸로 상 받게?
응, 교육청에서 주는 상이어서 받아도 상관없을 것 같아서.
난 괜히 신청했나 봐. 저기서 그럴까?
그래, 가자. 어, 왔어?
어.
하연아,
어?
두꺼운 붓 빌려줄까?
아니, 괜찮아.
필요해지면 말해. 빌려줄게.
어.
솔미야,
왜?
그거 저번에 빌려간 내 북 같은데.
근데?
그거 잃어버렸다고 하지 않았어?
아, 얼마 전에 찾았어.
아, 그럼 그거 지금 줄 수 있어?
나 이것만 칠하고 줄게.
내가 지금 필요해서 그래.
네가 와서 가져가는가 그럼.
어.
슬, 나 붓 하나만 빌린다.
응? 어, 뭐 그래라. 야, 근데 저 붓 저번에 썼던 붓 아니야? 하연이 거였어?
아, 잠깐 빌린 거야, 잠깐.
날씨 진짜 너무 좋다. 가을이라 그런가?
가을이라 그럴걸. 바람도 불고 시원하잖아.
시원하긴 한데 난 좀 쌀쌀한 것 같아.
그래? 뭐 걸칠 거 없어?
까먹고 안 갖고 왔어.
야, 나 담요 가져왔는데 빌려줄까?
그럼 그거나 빌려줘.
야, 나 진짜 구겨놔서 가져. 잠깐만 있어봐. 담요.
뭐야, 저것도 내 거잖아. 저것도 꽤 오래전에 빌려간 건데. 저기 솔미야, 그 담요 내 건데.
슬이 좀 빌려줄게.
내 건데 왜 네가 빌려줘?
아니, 애가 춥대잖아.
그럼 내가 줄게. 돌려주라.
슬, 이거 제 주라.
응, 알겠어.
슬아, 춥다 그랬지. 이거.
고마워.
아, 지친다. 음악 소리 때문에 그런가? 오, 야, 너 잘 그렸다.
그냥 실력대로 하는 거지 뭐. 야, 빨리 그려. 쌤이 시간 끝나고 바로 내라고 하셨어.
아, 나도 알아. 나 못 그리겠어.
그럼 이거 왜 신청했냐?
그러니까 내 말이. 집에만 있기 심심해서 신청한 건데 괜히 신청했나 봐.
그럼 시간 많은데 뭐 하게?
책이나 읽을까?
책이 있어?
그럼 가졌지.
그럼 그거나 읽어.
그래야지.
야, 이거 봐봐.
뭐야 이게?
아, 진짜 웃기다니까.
저기 솔미야.
왜 또
그 책 내 건데.
읽고 있잖아. 읽어줄게.
언제 다 읽을 건데?
몰라.
그것도 빌린 지 오래됐잖아.
읽고 있잖아. 읽어준다니까?
지금 주라.
그럼 네가 와서 가져가.
아니, 이번엔 네가 직접 와서 줘.
됐냐? 슬, 너 거울 있지? 거울 좀 빌려주라.
나 거울 없어.
아, 왜? 너 거울 있잖아. 좀 빌려줘.
아, 그냥 카메라 켜서 봐. 그래도 보이잖아.
아, 진짜 치사하게. 정아야, 너 거울 있냐?
아니.
거울을 안 들고 다녀.
야, 너는 카메라 켜서 봐도 되는데 왜 굳이 거울로 보려고 그래?
야, 네가 뭔 상관이야.
뭐?
너 거울 없다며. 신경 꺼. 안 그래도 짜증나.
박솔미, 넌 진짜 양심도 없어?
쟨 또 뭔 개소리야, 갑자기.
사과해.
지랄. 내가 뭘 사과해. 야, 미쳤어?
사과하라고.
그놈의 사과는 씨발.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뭘 사과하냐고.
네가 나한테 한 짓을 생각해.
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뭘 어쨌다고 사과를 하냐고.
네가 빌려간 물건들 저게 다 끝인 줄 알아?
그래서 어쩌라고.
사과하라고.
어이가 없어. 하연아, 미안. 됐냐?
넌 지금 그게 사과야?
미안하다 했잖아. 그런 것 아니야?
다시 제대로 사과해. 사과하라고. 사과하라고!